다음, 휴가 가는 주민. 아, 잠깐 문자 가봅시다. 지금 뭐해요? 밤이라는 건 아는데 이럴 때 문자하면 민폐라는 거 아는데 자려고 노력해도 심장이 두근두근해서 눈이 번쩍 떠져요. 우리 꿈에서 만나요. 야, 귀엽다 유성이. 아, 모태솔로라서 너무 귀여운 건가? 아, 너무 귀엽네. 다시 여덟 번째 날 지난 대화 참여. 주민씨, 저 고백받았어요. 아, 축하해. 축하 축하. 라고 쓰면 축하 축하라는 의미라지? 쟤는 여전히 상태가 심각하군. 아무래도 쟤는 상상의 스토킹 친구를 둔 것 같군. 조금 부럽군. 상상의 친구라면 나도 하나 있었지. 7살 때. 쟤는 몇 살이지? 아, 20살이 넘은 지 한참 되었군. 놀리지 말아요. 진짜일 수도 있잖아요. 진짜라면 나처럼 철통 같은 경비를 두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야. 내일 아침에 휴가를 내러 갈 거야. 파티를 핑계로 일주일 쉬어버릴 예정이야. 마지막 파티 이후로 휴가 없이 일했으니까. 평소에는 휴가 안 내세요? 잘 내지 않아. 일이 너무 바쁘니까. 지금도 바쁘지만. 파티 핑계를 대면 아버지가 알아서 하겠지. 707이 빨리 폭탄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으면 좋겠어. 폭탄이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일을 봐야 한다니 나라면 절대 사양이야. 707씨가 잘 해결할 거예요. RFA 멤버를 그렇게 믿어주니 솔직히 놀랍군. 아마 유성이가 느낀 이슬비 씨의 매력의 큰 부분 중 하나는 이런 믿음이겠지. 둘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군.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함께 일할 수 있으면 좋겠어. 이슬비 씨에게 만에 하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파티 개최는 물론 RFA까지 흔들릴 테니 루시엘이 반드시 해결했으면 좋겠군. 난 이만 휴가 준비를 위해 들어가 봐야겠어. 들어가 보세요. 그럼 나가기. 자, 잘 잤어요. 유성씨 잘 잤나요? 이슬비 씨도 좋은 꿈 꾸셨나요? 지난밤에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 말고 다른 사람이 나오는 꿈 꾸시면 안 돼요.
보고 싶어요.
저 질투할지도 몰라요. 다른 형보다 제가 먼저 여자친구가 생기다니 승리한 기분이에요. 아, 귀여워. <laughs> 보고 싶대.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유성 씨는 승리자니까요. 어쩜 그렇게 기분 좋은 말을 하세요? 이슬비 씨와 함께라면 언제나 승리자죠.
고맙습니다.
그런데 젠형에게 스토커가 정말 있었던 걸까요? 진짜라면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이슬비 씨도 위험한 상황에 젠형까지 위험에 처하면 RFA 최대의 비상사태가 될 거예요. 큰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젠형은 인기가 많으니까 좀 걱정이에요. 며칠 더 지켜봐야 답이 나오겠죠? 부디 형의 착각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팬이라고 해도 스토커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지치네요.
주민이 형뿐 아니라 젠형도 좀 쉬어야 하는데. 그때 발목 다친 것도 그렇고 젠형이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유성 씨도 쉴 거예요? 저는 더 바빠지고 싶은데요. 이슬비 씨가 RFA에 오기 전까진 전 계속 쉬었으니까요. 이슬비 씨 덕분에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이슬비 씨가 너무 좋아요. 빨리 만나고 싶네요. 네, 행복해요. 아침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요. 하하, 사진 찍어서 보냈어? 오늘부터 옷차림도 새롭게. 이슬비 씨의 남자친구라면 센스 정도는 갖춰야겠죠? 저 어때요? 아, 어떻냐면 귀여워요. <laughs> 예뻐요. 잘 어울려요. 최고. 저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보고 싶어요.
아무리 멋진 옷을 입어도 이슬비 씨의 칭찬이 있어야 옷에 날개가 달리죠. 날개까지 달리면 너무 날개까지 달리면 너무 멋있어질 텐데 어떡하죠? <laughs> 멋있어진 저를 이슬비 씨가 계속 좋아해 주시면 되죠. 전 그걸로 충분해요. 이슬비 씨를 위해 앞으로 계속 계속 멋있어질 거예요. 이슬비 씨의 행복은 나의 행복.
보고 싶어요.
근데 저 너무 칭찬 많이 받으면 젠형처럼 나르시스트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 곧 만나게 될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좀 오글거리죠? 보고 싶어요, 이슬비 씨. 빨리 폭탄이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사는 곳에 폭탄을 설치하다니 어처구니 없고 화가 나지만, 하지만 모두 앞에서 화를 낼 수 없는 건 세븐 형이나 V 형이 나쁜 의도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곧 해결될 거예요. 너무 걱정 말아요. 이슬비 씨, 시련을 극복하면 꼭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게요.
모르겠다. 우리 자기가 있어서 든든해요. 아, 저기. 아, 귀여워. <laughs> 이거 뭐야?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미안해요. 하지만 제 마음 항상 이슬비 씨 곁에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무서운 거 참아주세요. 이번 일이 해결되면 두 번 다시 폭탄 설치는 없을 거예요. RFA를 믿어주세요. 아, 학교 지각하겠다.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가봐야 해요. 오늘도 수업 열심히 해요, 달링. 아, 알겠습니다. 그 호칭 매일 들으면 올A 플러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이슬비 씨를 계속 계속 생각할 거예요. 나중에 또 이야기해요. 보고 싶어요. 두 개나 보내줬어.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유성이 너무 귀엽다. 다음 이슬비 문자. 이슬비 씨가 매일 밤 꿈에 나만 나오면 좋겠어요. 너무 큰 욕심일까요? 이 정도 욕심은 부리게 해주세요. 꿈이 이어져 있다면 좋을 텐데 그럼 그 위험한 공간으로 제가 갈 수 있을 테니까요. 있잖아요. 저 눈꽃볼이 미워졌어요. 우리 사이를 막아버리잖아요. 이슬비 씨가 언제 눈을 뜰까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뭐야 이게. 잠자는 사람을 깨우는 좋은 방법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알아? 잠자는 사람을 깨우는 좋은 방법 알아? 난 몰라요. <laughs> 이제 와서 모른 척 해도 이미 소용없는데. <laughs> 여덟 번째 날 계속 갈게요. 제니 사는 곳은 참가. 열기. 젠씨, 그 뒤로 스토킹은 없었나요? 딱히 없었어. 다행이군요. 몇 시간도 안 지났으니까요. 밤에 또 나타날지도 모르죠. 아, 불안해라. 왜 가상의 스토커라고 생각하는 거야? 진짜 스토커였을지도 모르잖아. 그렇습니다. 젠씨 정도면 스토커가 붙을 만도 하죠. 맞아, 맞아. 대체 어떤 사람의 소행일까요? 그게 사람이라는 게 밝혀지면 그때 걱정해도 늦지 않아.
사람이 아니면 어쩌죠? 그럼 유령이겠습니까? 상상 속의 친구, 아니면 동물? 미어캣 같은 거 말이야.
됐거든.
놀리지 마. 그리고 내 동네에 미어캣이 왜 있겠냐? 멸종 위기동물이잖아. 진짜 뭔가 번쩍했다니까. 어, 그렇군. 번개라고 들어봤나? 마른 하늘에도 가끔 번쩍거리지. 그거야 한여름에만 그렇지. 덕분에 오늘 경호업체 알아봤다. 웃지 마. 이슬비 씨, 파티 참가자 부족하면 경호업체라도 파티에 불러보는 건 어때? 엄청 멋진 업체야. 일할 때 태권도 도복도 입는다고. 태권도 도복을 입고 공기총을 쏘면 재밌겠군. 고려해볼게요. 연락달라고 해주세요. 상상의 친구가 이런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다니 놀라워.
됐거든.
쓸모없는 경험은 아닌걸. 진짜 있었다니까. 젠 씨를 놀리는 건 그만하십시오. 그런 일을 실제로 당하면 정상적인 사람도 패닉하니까요.
고마워.
어, 알겠어. 강비서의 의견을 존중해서 그만 놀리도록 하지. <laughs> 고마워요, 제이씨. 젠 씨, 실례지만 주거하고 계신 곳이 1층입니까?
세상에.
반지하예요. 네? 반지하에 사십니까? 너 돈도 꽤 벌지 않았나? 좋은 곳으로 이사 안 하세요? 내 말이. 반지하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 죄송합니다만 좀 더 햇볕과 보안이 확보된 곳에서 사시는 것이 좋지 않나요? 난 반지하가 좋은데.
장난하냐?
이해할 수 없군. 그런 건 원래 이해 안 해도 되거든. 개인의 취향이니 존중해 주십시오. 이사님, 오늘부터 회사에 안 오실 생각입니까? 어. 제 일이 더 많아지겠군요. 강비서도 같이 휴가네. 그랬다간 뒷감당이 힘들어집니다. 뒷감당은 아버지 보고 하라고 해. 요즘 새 애인이랑 놀러 다니시던데. 일 좀 하시게 하려면 유능한 아들이 쉬어줘야지. 제 일을 회장님께 미루라고요? <laughs> 이사님과 저 둘 중 한 명이 잘려야 한다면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아무도 안 잘릴 듯? 나도 동의해. 둘 다 회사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니까. 제가 회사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어. 감동입니다. 웬일이냐? 내가 회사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니 내겐 비서가 필요하니 강 비서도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지. 나처럼 바쁜 이사에게 비서가 없다는 거 상상조차 하기 싫군. 그런 의미였군요. 결국 지잘났다는 거네. 그렇지. 아무튼 강 비서가 불안함을 느끼니 어쩔 수 없군. 억지로 나를 따라 쉬라고 하진 않겠어. 수고해.
와, 냉정하다. 원래 삶은 냉정하지. 저런 녀석 밑에서는 절대 일하고 싶지 않다.
장난하냐?
제이 씨는 진짜 대단한 것 같다. 제 노고를 알아주시는군요. 주민이 넌 제이 씨가 불쌍하지도 않냐? 네 생각만 해서 하루 만에 휴가를 내버리다니. 맞습니다. 미리 말씀이라도 주시지. 이기적인 개인이 모인 곳이 커다란 회사지. 날 원망하지 마라. 저 이사님? 오늘 오후 미팅만 가주시면 안 됩니까? 은행가들이 많이 오시는 자리인 것 아시지 않습니까? 저 혼자 갔다간 무례하게 볼 게 뻔합니다. 혼자 해. 자비 좀. 너무 팍팍하게 굴지 말고 제이 씨를 도와주세요. 아, 이슬비 씨에게 팍팍하다는 소리 들으니 기분이 별로군. 도와주도록 하지. 언제부터 비난에 신경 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합니다. 왜 이슬비 씨가 뭐라 하니까 바로 오케이야? 내 마음이야.
됐거든.
정원 산책은 저녁으로 미뤄야겠군. 정원을 사두면 뭐하나. 산책하는 빈도가 이리도 낮은걸. 저 재수없는 놈. 유성 씨랑 예쁜 정원을 가꾸고 싶다. 장미를 심어보는 건 어떤가? 오, so romantic. 젠장. 부럽다. 내가 정원이 있다면 소주를 마시는 공간으로 썼을 거야. 지나친 음주는 피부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가 정원이 없답니다. 돈도 없지만. 아무튼 저녁 전까지 폭탄 문제도 해결되었으면 좋겠군. 루시에 씨가 분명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올 거야. 왜 자꾸 틀려? 루시에 씨가 분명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올 겁니다. 모두가 걱정하는 만큼 빨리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려 깊은 말이군. 잘 해결될 거야. 의연하게 대처하시는군요. 대단하십니다. 아, 이슬비 씨. 무섭겠지만 힘내. 난 스토커의 흔적이라도 찾아봐야겠다. 정말 스토커라면 일이 커지겠군요. 젠 씨를 못 믿는 건 아니지만 가상의 스토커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스토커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나타나면 사진을 찍던지 해야겠어요. 번개가 찍히겠군. 번개가 찍히겠군. 아니라니까. 아무튼 나중에 다시 이야기할게요. 네, 가보십시오. 이사님, 저도 가야 합니다. 저희도 가야 합니다. 미팅 준비하셔야죠. 알겠어. 휴가는 조금 미루는 수밖에.
젠씨, 스토커 꼭 잡으세요. 오케이. 꼭 잡아내서 내 결의의 증명을 하겠어. 행운을 빌지. 참고로 결의가 아니라 결백이야. 뭐? 배우라면 국어 공부를 해야 하지 않나? 네가 국어 선생이냐? 그리고 연기할 때만 잘 말하면 되지. 사담은 그만하시고 그럼 가보겠습니다. 나도 들어가 볼게. 오케이. 전화도 안 오는데 무슨 스피커에 귀를 대래? 전화가 와야지. 정말. 이메일이 왔어요. 태권도 도복을 입은 경호원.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태권도 도복을 입은 경호원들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태권도를 하며 의뢰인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짜! 담당자님은 태권도가 어느 나라 스포츠인지 하차! 아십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하! 하! 뭐 이거 아니야? 태권도 할 때. 태권도는 대한민국 거죠. 무슨 서운한 말씀하십니까? 유성. 아, 이거? <laughs> 잠자는 사람을 깨우는 좋은 방법 알고 있잖아요. 아, 그거요? 뭐 쓰려고 하니까 너무 부끄러워요. 이건 직접 만나서 해줄게요. 맞다. 이번 파티가 끝나면 우리 영화 보러 갈까요? 이슬비 씨 지금 오피스텔에 있느라 갑갑할 것 같고 데이트 많이 하고 싶거든요. 어떤 영화가 좋아요? 로맨스 영화. 오케이. 좋아. 빨리빨리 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여덟 번째 날. 안전 확보. 그렇지만. 세븐씨, 새로운 소식은 없나요? 이슬비 씨, 마침 들어왔네요. 있어요. 좋은 소식은 이슬비 씨의 안전은 확보되었어요. 이슬비 씨가 밖으로 나가도 폭탄이 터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다행이다. 그렇죠? 이제 마음껏 돌아다녀도 돼요. 하지만 폭탄을 제거하지 않을 거예요. 네? 왜요? V형이 그렇게 결정했어요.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폭탄은 있어야 한다고 했거든요. 나도 없애는 쪽으로 하자고 설득해봤지만 제 설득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나 봐요.
V씨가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구체적인 이유가 궁금해요. 이슬비 씨 말대로 저도 궁금한데 그 형이 좀 자기 혼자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많아요. 남이 걱정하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다행인 건 이번에 알고리즘을 바꿔놓아서 그쪽에서도 쉽게 해킹하진 못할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침입자가 발생하면 폭탄은 터질 수는 있어요. 침입자가 오면 전 어떻게 해야 하나요? 폭탄이 바로 터지진 않아요. 먼저 우리가 연락을 받게 되고 이슬비 씨를 도와줄 사람들이 나타날 거예요. 이슬비 씨는 스마트폰을 오피스텔에 버리고 경호받으면서 그 공간을 벗어나면 돼요. 제 이야기로 조금이라도 이슬비 씨가 안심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일단 믿어볼게요. 고마워요. 감동임. 이슬비 씨는 진짜 울트라급으로 긍정적인 사람임. 멋짐. 유성이는 이런 멋진 여자와 만나서 러브 러브 할 거라니 좋겠다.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문제가 생겨도 제가 발빠르게 대처할 거예요. 이슬비 씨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유성이가 절 죽이려 들 테니 목숨을 걸고 지킬게요. 조만간 해커를 추적해내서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게 담판을 지을 예정이에요. 그럼 이 일도 해결될 거예요. V형의 결정을 믿어주세요. 어렵겠지만. 일단 V씨의 결정을 믿어볼게요. 그렇게 믿어줘서 감사해요. V형은 절대 누구에게 해를 끼칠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믿는 신을 걸고 맹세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믿어주세요. 저는 해커를 추적할 때까지 야근 확장 아니니 그만 들어가 볼게요. 마음 불편하겠지만 그만큼 제가 열심히 일할게요. 절대 위험에 빠뜨리지 않도록요. 또 연락할게요, 이슬비 씨. 그래도 건강은 지키면서 일해요, 세븐 씨. 이 상황에서 제 걱정까지 해주시다니 이슬비 씨는 천사인가 봐. 그럼 가볼게요. 마음 불편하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 좋았어. V형을 이해할 수 없어. 이슬비 씨, 오셨군요.
고맙습니다.
이슬비 씨, 유성 씨, 폭탄 문제는 해결되었대요. 이제 안심해요. 이슬비 씨는 정말 마음이 고우세요. 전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아요. 이슬비 씨를 위험 속에 그대로 방치한 거잖아요.
자비는 없다.
폭탄을 그대로 뒀다니. 그건 좀 충격이다 정말. 이슬비 씨가 일하는 장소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든지 폭탄을 없애고 경호를 고용하든지 다른 방법이 있을 텐데.
이사를 가거나 경호를 고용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나도 좀 그렇게 생각해. 이슬비 씨는 이 상황에서도 냉정하게 생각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해요. 저보다 훨씬 더 성숙하세요. 유성이 네가 좀 다혈질인 거 아니야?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험에 빠지게 하다니 어떤 남자가 참을 수 있겠어요. 아마 장소 이동은 시간이 많이 걸릴 거야. 장소를 옮기게 되면 파티 일정도 미뤄야 하는데 이미 파티 참가자들에게 이슬비 씨가 날짜를 알려주었을 테고 이제 와서 날짜를 바꾸는 건. 지금 파티가 문제예요? 이슬비 씨의 안전이 최우선이잖아요. 유성 씨의 걱정도 이해하지만 모두가 함께 준비해온 파티도 소중한걸요? 파티와 이슬비의 안전 둘 다 중요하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걸 따지자면 당연히 이슬비 씨의 안전이야. 네, 당연하죠. 이런 상황에서도 이슬비 씨는 침착하시네요. 난 V의 결정도 존중하고 싶어. 그럼 사정 설명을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세븐 형도 V형 말을 곧이곧대로 듣다니 정말 이해를 못하겠어요. V가 좀 혼자 다 끌어안으려는 성격이잖냐. 많이 생각해서 내린 결정이겠지. 이유가 정말 궁금하면 네가 V에게 직접 이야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세븐은 V의 말을 듣고 움직이는 거니까. 전 V형을 이해할 수 없어요. 형을 이해하려고 몇 번이나 노력했지만 매번 배신당하는 느낌이에요. V씨가 유성씨에게 거짓말이라도 했나요? 거짓말한 건 없어. 그래요. 숨기는 건 거짓말이 아니죠. 하지만 당하는 사람의 상처의 깊이는 같아요. 리카 누나의 죽음에 대해서도 저에게 제대로 해명해 준 게 없어요. 그 이야기는 몇 번이나 했잖아. 유성이 네 마음도 이해하는데 누나가 유서 한 장 남기지 않고 자살했다는 것도 누나의 시체를 찾을 수 없었다는 것도 다 거짓말 같아요. 누나가 갑자기 사라진 제 심정을 왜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야, 나도 리카 씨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 모두 다 가슴에 묻고 있는 건 모르겠어? V도 너에게 충분히 말해줄 수 있는 건 말해줬다고 생각해. 충분하지 않아요. 절대요. 리카 누나와 저는 서로를 잘 알아요. 누나는 자살할 만큼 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이해가 안 될 뿐이에요. V는 사람의 목숨으로 장난칠 사람은 아니야. 네가 화내는 것도 이해하지만 이번 이슬비 씨 일도 그렇고 V가 나쁜 마음으로 그랬을 것 같지 않아. 폭탄을 왜 그대로 두는 건지는 모르겠어. 그래도 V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거야. 항상 그렇게 감싸죠. V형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멤버 중 하나가 위험에 처했는데 이유도 제대로 설명 안 해주는 게 그게 상식적인 건가요?
의심이 깊어지게 방치하기보다는 V씨와 직접 이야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이슬비 씨 의견에 동의해. 이 상황에서도 맞는 말만 하는군. 이슬비 씨는 저보다 몇 배나 더 성숙하니까요. 전 이슬비 씨가 다칠까봐 너무 무서워요. V는 RFA의 책임자잖아. V가 없으면 RFA도 없어. V가 우리에게 해가 되는 일을 할 것 같아? RFA 책임자가 누구든 무슨 상관이에요. 이미 리카 누나를 잃었는데 만약에 이슬비 씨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해요? 유성아, V가 분명히 깊게 생각해서 내린 결정일 거야. 리카 누나가 그곳에서 살던 당시에도 폭탄이 있었던 거라면 V형은 그걸 알고도 방치했던 거예요. 정말 사랑했다면 그랬을까요? 그랬어야만 했던 합당한 이유가 있길 바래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간절히 모든 게 제 오해였다고 믿고 싶어요. V에게 나쁜 뜻은 없었을 거야. 모르겠어요. 설명하지 않은 이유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나를 폭탄과 함께 살게 했다니 V형이 너무 싫어요. 그런 식으로 멤버들을 대하는 거라면 이슬비 씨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는 별 관심이 없을 수도 있죠. 이 순간에도 V형은 여기 없잖아요. 유성 씨, 일단 감정을 가라앉혀요. 아, 네, 그렇게 할게요. 이슬비 씨 말은 잘 듣네. 이슬비 씨도 힘든데 제가 더 흥분해서 미안해요. 사랑의 힘은 위대하구나. 지금 장난칠 기분 아니에요, 형. 유성 씨가 절 걱정해줘서 사실 기쁜걸요? 이슬비 씨.
고마워.
전산의 천사. 전 이슬비 씨가 너무 걱정돼요. 만에 하나 이슬비 씨가 조금이라도 다치기라도 하면 전 V형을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제발 무사하기를. 늘 그렇지만 난 V를 믿어. 알아요. 젠형은 V형을 무조건적으로 따른다는 걸요. 너에게 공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난 V에게 필요하다면 내 소중한 것들도 기꺼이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어. V가 없었다면 내게는 소중한 것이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을 테니까. 지금 네 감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V일 뿐일 거야. V가 나쁜 마음으로 그런 건 아닐 거라고 난 믿고 있지만 네가 직접 이야기해보는 게 제일 낫겠다. 하지만 만약에 V형이 나쁜 사람이거나 RFA의 적과 한패라면 어떡하죠? 야, 그게 말이 돼? 솔직히 네가 그런 생각하는 것도 좀 충격이다.
일단 V씨와 유성씨가 둘이서 이야기해보는 게 좋겠네요. 네, 그렇게 할게요. 이슬비 씨는 걱정하지 마요. 그래, 나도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해. 일단 V형과 직접 이야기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그래, 둘이서 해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세븐이한테 V를 불러달라고 해. V형이 언제 시간이 될지 미지수지만요. 네가 이렇게 화났다는 걸 알면 이야기하러 올 거야. 과연 그럴까요? 전 이슬비 씨가 걱정돼서 한시도 견딜 수가 없어요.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당연하죠. 이슬비 씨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인걸요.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나서야 한다면 반대는 하지 않아. 하지만 V의 입장을 왜곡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왜곡할 것도 없어요. 전 사실이 알고 싶을 뿐이에요. 그래. 이 일이 해결될 때까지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요. 잘 될 거야. 결과를 봐야죠. 꼭 해명을 듣고 올게요. 이슬비 씨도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이요. 그건 모두가 바라는 바야. 저는 그럼 이만 가볼게요, 이슬비 씨. 젠형, 제가 좀 흥분했던 거 혹시 기분 상했다면 미안해요. 그런 거 없어. 어서 가봐. 나도 가봐야겠다. 보고 싶을 거예요, 유성 씨. 저도요. 한시라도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이슬비 씨가요. 오늘 흥분만 해서 미안했어요. 좀 더 남자가 되어서 돌아올게요. 나중에 또 얘기해요. 나한테 인사하는 선택지는 없냐? 가볼게.